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몸은 괜찮은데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서 살기가 더 힘들다. 사실 인간의 수명을 가장 크게 위협하는 건 단순한 병이 아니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외로움과 부정적인 마음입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약한 사람은 사망 위험이 무려 50% 더 높다고 합니다. 이는 흡연이나 비만보다도 더 강력한 위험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족과 친구, 동료와의 관계는 줄어듭니다. 은퇴 이후 대화 상대가 점점 줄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우울감과 무력감이 깊어집니다. 결국 면역력이 떨어지고 암이나 치매 같은 질환까지 빨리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시면 공개됩니다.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작은 취미를 가지세요. 음악, 그림, 글쓰기, 원예 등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취미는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삶의 원동력입니다. 즐거움이 없는 삶은 뇌와 몸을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 두 번째, 사람과의 연결을 유지하세요. 하루에 10분이라도 전화 통화를 하고 동네 주민센터 강좌나 교회, 절 같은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사람과 연결되는 순간 외로움은 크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 감정을 잘 다스리세요. 화나 분노, 억울함은 심장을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 대신 감사 일기를 쓰거나 마음을 가라앉히는 호흡법을 연습해보세요. 네 번째, 밤마다 찾아오는 불면도 마음의 문제와 깊이 연관됩니다. 수면제에 의존하기보다는 규칙적인 취침 습관과 가벼운 명상, 따뜻한 차 한 잔이 훨씬 더 건강한 방법입니다. 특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감성지능, EQ입니다. 감정지능이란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고 타인의 마음을 공감할 줄 아는 능력이고, 감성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스트레스에 덜 시달리고 관계도 원만하며 실제로 수명도 길어집니다. 여러분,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우울하지 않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의 질을 예쁘게 유지시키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연결은 건강 그 자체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세요. 함께 오래 건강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